예, 안녕하세요. 노모컴입니다. 이번 거는 저번 큐브 코리아의 K230 LED에 이어서 이 제품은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 예, 근데 외관이나 그런 거를 보면 95% 이상 진짜 거의 똑같은 제품이라고 봐도 되는데요. 이 해당 제품은 그린아이티씨의 ST2300 LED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보시면 다른 게 이게 K230 LED AD 보드예요. 전에 그냥 regulator랑 capacitor만 교체한다고 했었죠. 자세히 살펴보면 이쪽 거의 구성이 비슷하고 사운드 앰프 쪽만 약간 다른 상황입니다. 회로 구성들도 거의 위치도 거의 비슷하고요. 일단은 해왔던 것처럼 저압 부위부터 해가지고 capacitor 교체 작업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코가 뻥 뚫리니까 좀 기분은 좋네요. <laughs> 제가 만성 알레르기성 비염을 계속 달고 있어가지고 코맹맹이 소리가 계속 납니다. 그거를 이게 치료를 받을 경우에 한시적으로 좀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 이외에는 또 다시 코맹맹이 소리로 돌아가겠죠. 그 이후 약발이 떨어지면요. 그리고 얘가 다른 점은 저번 K230 230, 그러니까 LED에 비해서 저기 백라이트 쪽에 전압이 20V가 낮고요. 예, 전류량도 좀 많이 낮습니다. 왜인지는 대충 LED 제품들을 수리하시거나 접하신 분이라면 충분히 짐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LED 바가 하단에 있는 제품하고 상단에 있는 제품하고 필요한 전류량이 다릅니다.
상단에 있다고 하는 거는 정면 위가 아니라 좌측이나 우측을 말하는 거예요. 하단이나 위, 이쪽, 이쪽이 아니라 여기로 인해서 바 길이가 짧다는 얘기예요. 사실 그 모니터의 화면 액정의 크기를 얘기하는 거는 가로나 세로가 아니라 대각선의 길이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피타고라스의 정리 아시죠? 뭐 밑에가 1이고 가로가 1이고 세로가 1일 때 길이는 뭐 1.42 루트 2라는 거. 그리고 요게 달라요. 22 마이크로패럿에 100V라고 되어 있죠. 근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100에 47 두꺼운 거나 아니면 100에 22 이렇게 얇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껴도 상관없는 게 웬만하면 파이수도 맞추는 게 좋은데 이렇게 홀을 보면 딱 맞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이 파이수도 별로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거 구성할 때 설계를 뭐 내부 저항값의 차이라던가 뭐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걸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이 경우에는요. 16에 680 마이크로패럿 제품을 떼어냈고요. 극성에 맞춰서 다시 재삽입을 해주고요. PC 메인보드가 아닌 경우에는 저번에도 무슨 특정 회사 제품, 특정 브랜드 A로 시작하는 두 군데 메인보드 빼놓고는 흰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그라운드 혹은 마이너스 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는 B급 돼 있죠. 색깔이 칠해진 경우도 있을 거고요.
얼마 전부터 사운드나 그런 게 들어가는 게 약간의 차이가 있고, 화면에 화각 같은 거 보이는 것도 약간의 차이가 있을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는 조금 낮았을 수도 있고요. 주변을 볼 수 있어서 어떤 부분에서는 조금 예전보다 못하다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촬영하는 환경에 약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한 촬영 변화가 있는 게 지금 세 번째 정도 되겠네요. 촬영 환경에 변화가 있는 게요. 25V짜리까지 다 옮겨줬고요. 그 다음에 이쪽 1차단 쪽 50에 22마이크로페러까지 작업을 했고요.
일단 전원보드 쪽, 이쪽은 교체를 다 했습니다. 이렇게 교체 작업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영상보드에서는 제가 볼 부분은 16에 220 마이크로패럿, 100, 그리고 10이에요. 근데 10 같은 경우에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어요. 이 브랜드에서는 16에 10 마이크로패럿이 안 나옵니다. 일정 시기를 이후로 더 이상 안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한 단계 높은 16에 47 마이크로패럿, 조금 차이가 많이 나죠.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용해도 됩니다. 그 제품으로 교체를 해주겠습니다.
열을 가했을 때 아주 자연적으로 떨어지는 녀석도 있었어요. 방금 열을 많이 가한 것도 아닌데요. 그리고 이쪽 사운드 관련해서는 교체를 안 할 예정입니다. 네, capacitor 제거한 거 위치는 기억하시죠? 220, 100, 100, 16, 16에 10 마이크로패럿이었어요. 여기는 1117 33 regulator 위치입니다.
네, 111733은 잘 되었고요. 이쪽에 홀이 제대로 안 뚫린 게 보일 거예요. 네, 빗금친 게 그라운드 쪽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대로 꽂았으면 어떤 증상이 생길까요? 작은 소리면 어렸을 때 콩알탄 소리나 아니면 화약총 소리를 들을 수 있었을 겁니다. 전원이 인가돼서 쓰이는 순간에요. 어찌된 게 립스보다 조금 주변이 더 지저분한 것 같죠? 잡납이랑 플럭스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GT 아니죠, GL 다시 ST 2300 LED 그린 ITC 제품 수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